안녕하세요. 꼼아토탈공예입니다. 매듭 팔찌 앞에 영상에서 요 스타일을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네. 요렇게 비즈 넣고 하는 거 우리가 만들어 봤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만 하셔도 되는데 얘를 요렇게 세트로 같이 해주시면은 더 예쁠 것 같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팔찌 여러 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요런 느낌이고 또 얘는 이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자, 얘는 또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색을 섞으시면 또 요런 느낌으로 가고, 개인적으로 요게 참 마음에 드는데요. 이렇게 검정색하고 네, 실버하고 섞으니까 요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세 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팔찌 하시는 거, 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되고, 뭐 요렇게 하나 하셔도 되고, 아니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두 개 하셔도 되고, 네, 네. 취향껏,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하실 건데, 이거는 앞에 영상에서 만들어 보셨죠? 보셨고, 단색으로 하는 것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색을 섞는 거 요거를 한번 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 요 하나를 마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듭실 먼저 미리 이제 제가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마무리실 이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중앙실 두 가닥 필요해요. 삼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색을 섞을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 요거는 팔십 센티미터 두 가닥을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중앙실, 중앙실 두 가닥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자, 여기 팔찌를 보시면은 중앙에 연두색이고 겉에 이제 청록색이거든요. 중앙에 들어갈 거 중앙실, 그 다음에 여기 가장자리 색이 진한 색이 들어가잖아요. 청록색이. 얘는 이렇게 왼쪽에 들어갈 거예요. 네, 왼쪽에 들어갈지 이렇게 가장자리 테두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모아주시면 돼요. 길이 맞춰서 모아주시고, 중앙실하고 긴 실, 얘가 팔십 센티미터짜리 두 가닥을 옆에 놓고, 얘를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맞추셔서 저는 이제 집게를 꽂아 놓거든요. 이렇게 한번 묶으셔도 돼요. 매듭을 하셔도 되는데 나중에 푸는 게 귀찮아서 저는 집게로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집게 꼽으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팔찌 만드는 거치대 있고요. 아니, 없으신 분들은 테이블이나 바닥에 놓고 테이프로 고정하셔도 되고, 뭐 스티로폼에다가 핀 끼워서 하셔도 되고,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뭐 있으신 거 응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끝에 집게로 고정을 해주고 중앙실 두 가닥을 가운데로 놓으시고 가운데를 두 가닥을 놨어요. 그 다음에 맞은편에도 또 집게로 꼽으신 다음에 네, 짱짱하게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지금 청록색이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고 연두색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항상 오른쪽 먼저 중앙실 위로 올리시고요. 위로 올리시고 청록색 얘를 연두색 실 위로 올려주시고 얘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통과를 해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잡아당기시면 매듭이 지어지고 반대편도 똑같이 연두색을 중앙실 위로 올리시고 청록색 실을 연두색 실에 올린 다음에 끝자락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쭉 반복해서 해주시는데 여기가 육 센티미터 될 때까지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아, 육 센티미터가 아니라 쭉 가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쭉 내려주시고요. 이제 마무리는 언제 하냐면은 어디까지 이제 매듭을 지어야 하냐면 여기 남은 실 있죠? 남은 실을 자로 이렇게 재보시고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남았을 때까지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매듭을 짓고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 네. 저 매듭을 한 번 더 가고 내려 팔 센티미터 정도 조금 모자라게, 네, 요 정도에서 이제 빼주신 다음에 얘를 쫙 펼쳐주시고 반으로 대칭이 되게 잡아주시고 얘를 한데 모아서 잡아당기고 끝에를 맞춰서 이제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고 이제 여기를 모아서 한번 묶어주시는 거예요. 네 줄을 잘 모아서 한번 묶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네 가닥을 한 번에 잡으시고 맘만 묶어주시면 돼요. 네 가닥이 잘 안 잡혀서 네. 다시 잡고 같이 네 가닥을 잡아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약간 도구가 있으시면은 도구를 이용해서 얘를 쭉 잡아당겨 주시면 좋긴 해요. 근데 손으로 최대한 잘 잡아서 빼주시고, 아니면은 이제 집에 이제 이런 도구가 있으면은 얘로 자꾸서 잡아당겨 주시면 더 꽉 묶이겠죠. 네. 어, 끝에를 이제 또 잘라주시고, 네, 실 끝이 풀어지지 않게 또 라이터로 자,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죠. 여기 얘는 이제 뒷모습이에요. 뒷모습이고 우리가 청록색을 네, 테두리로 만들었잖아요. 이게 앞모습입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아까 마무리실을 반 접어서 네, 마무리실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네, 잘라놓은 거를 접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얘도 접어서 얘랑 끝에 얘를 마주보게 올려 놓으신 다음에요. 중앙에 오도록 접힌 부분 얘가 정확히 중앙에 오도록 놓으신 다음에 평매듭 하시면 돼요. 평매듭을 다섯 번, 세 번이나 다섯 번 정도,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평매듭을 쭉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평매듭이 익숙해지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응용하시면 되거든요. 제일 많이 쓰이는 게 평매듭이에요. 앞서 영상에 평매듭 다시 영상 자세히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잘 안 되시는 분들, 아직도 안 되시는 분들은 앞에 영상 보시고 네, 마스터 하시면 돼요. <laughs> 완전 정복, 평매듭 완전 정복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꽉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섯 번 정도 매듭이 들어가지더라고요. 지금 이 사이즈가 평균, 보통, 어, 성인 여성 사이즈까지 커버가 되더라고요. 네, 반대쪽 매듭 한 번만 더 하면 네, 이렇게 꽉 조여주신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라이터로 마무리.
정리해 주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세 개의 세트로 완성이 되었습니다.